안녕하세요. 무청은 말리기 전에 이렇게 만들어 드셔보세요. 밀가루를 넣지 않아도 고소한 전이 순식간에 만들어집니다. 깨끗하게 씻은 무청을 작게 썰어주세요. 작게 썰면 거슬리는 식감 없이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크게 썰면 억센 식감이 남을 수 있습니다. 청양고추, 홍고추를 작게 썰어주세요. 무청, 청양고추, 홍고추, 감자전분 듬뿍 4큰술 넣고 섞어줍니다. 한쪽으로 모으고 빈 곳에 두부 넣어 으깨주세요. 대충 부수고 두부에 된장 깎아서 1큰술 넣어주세요. 두부에 된장을 섞어가며 으깹니다. 두부에 된장을 먼저 섞으면 된장이 한 곳에 뭉치지 않아 간이 골고루 스며들어요. 다진 마늘 1큰술, 고운 소금 반 큰술, 계란 2개 넣고 전체적으로 섞어주세요. 팬에 식용유 두르고 예열되면 중약불로 낮춥니다. 반죽을 둥글납작하게 올려주세요. 중약불로 천천히 위아래 노릇하고 바삭하게 부쳐냅니다. 그냥 먹어도 좋고 진간장 1큰술, 식초 1큰술, 설탕 4분의 1큰술, 물 1큰술 섞은 초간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골고루 잘 익으면 오늘 요리 끝! 무청 두부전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